어머, 어머, 어머. 그로우 어 가든 일 일차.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되었지. 그건 바로 이육백 원짜리 꽃이야. 이렇게 심자마자 수확이 가능하지. 당근처럼 일회성 씨앗이지만 가치는 상당히 다르지. 보이니? 황금 튤립이야. 호호호호. 먼저 일반 튤립 가격은 천육백사십칠 원 정도 해. 그렇다면 황금 튤립 가격은 만 구천백삼십칠 원이나 주는걸? 어때? 심어볼만 하지 않니? 골드가 안 나와도 한 송이에 천 원 이상 벌 수 있으니 오렌지 튤립이 뜬다면 꼭 사서 심어보자. 그리고 이것들도 마찬가지야. 수선화 씨앗, daffodil 시드, 대나무 씨앗, bamboo 시드. 일회성이지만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봐. 빨리 부자가 될 거야. 구독, 좋아요 눌렀겠지?